자, 이제 100m 남자 초등부 결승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서울특별시의 조필상, 경상남도의 안대성, 대구광역시의 김민기, 충북의 박상현, 부산광역시의 이건호, 울산광역시의 이지훈, 대구광역시의 하태율, 충북의 이세열 선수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5레인이네요.
네.
이건호 선수가 지난 춘계대회 때 금메달을 땄고요.
네.
그리고 김민기 선수는 3레인에 있습니다.
경기 남자 초등학교 100m
네.
은메달리스트고요.
네.
결승 출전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박상현 선수가 동메달리스트.
네.
2레인 안대성 경상남도,
자, 출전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레인입니다.
3레인 김민기 대구광역시,
경상남도의 안대성. 2레인에 있습니다. 3레인 대구광역시의 김민기 선수, 4레인 충청북도의 박상현 선수, 5레인 부산광역시의 이건호 선수입니다.
4레인 박상현 충청북도, 5레인 이건호 부산광역시, 6레인 이지훈 울산광역시,
6레인 울산광역시의 이지훈 선수입니다.
8레인 이세열
자, 7레인 비어있고 8레인은 충청북도의 하태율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총 6명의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3레인, 4레인, 5레인.
네.
지난 춘계 초등대회 때 네, 5레인이 금메달, 그리고 은메달이 3레인, 동메달이 4레인입니다.
네.
참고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자, 100m 남자 초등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제51회 전국 소년 체육대회 100m 남자 초등부의 챔피언을 가리겠습니다.
자, 이건호 선수 나옵니다.
자, 5레인의 이건호 빠릅니다.
이건호
이건호 선수 금메달 1위를 차지합니다.
금메달.
부산광역시의 이건호.
자, 이건호 선수도 기록이 많이 단축됐어요.
네.
남자 초등학교 100m 결승은 1위 무난한
자, 지난번에 이건호 선수 11초 36 했는데,
네.
기록을 지금 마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공식 기록이 11초 93이 나옵니다.
금메달 부산광역시 이건호, 금메달 대구광역시
네.
자, 12초 벽을 깼어요.
김민기, 금메달 충청북도
네.
초등학생이요.
박상현 선수입니다.
지난해 초등학생이 1등이 11초 99 했었거든요.
네.
편찬호 선수가 11초 99 했는데, 자, 11초 93. 이건호 선수도 지난해 초등학교 챔피언보다도 더 뛰어난 그런 기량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아주 좋은 경기를 또 이 이건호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자, 스타트도 좋았고요.
네.
자, 이건호 선수가 형이 이영욱이라고요.
네.
지난해 초등학교 때 한번 금메달도 한번 땄었죠.
네.
자, 형의 달리는 모습을 보고 운동을 시작했다고 그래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형만은 아우가 없다고 하는데 있습니다.
네.
그게 바로 이건호입니다.
<laughs> 네. 자, 부산광역시의 이건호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아주 좋은 레이스였고 대구광역시의 김민기 선수가 은메달, 충청북도의 박상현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하면서 끝이 났습니다.